블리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컨텐츠 월간블총 6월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천년혈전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4가지입니다. 천년혈전 애니메이션 제작 작업이 5월쯤 본격 작업에 들어갔으며 5개에서 10개의 에피소드씩 일괄적으로 제작되고 있다는 정보가 있었고, 지난주 천년혈전 애니메이션의 성우 녹음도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녹음이 끝났고 너무 재미있었다. 이치고를 비롯하여 단역들까지 모두 잘해주었어. 너희가 완성본으로 봤을 때 정말 좋아할 거야. 와, 이 사람들 너무 목소리 좋은데? 하고 말이지. 대본으로 보이는 유출된 사진을 보면 일단 고양이는 이치고의 성우인 모리타씨가 첫 녹음일에 현장에서 돌렸다고 하며 1화의 제목은 The Blood Warfare라고 적혀있고 원작의 천년혈전 1화의 제목과 똑같습니다. 초반이기에 내용과 분량 역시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얼마 전 쿠보의 깜짝 발표가 있었습니다. 천년혈전 애니메이션을 위해 특별히 원작인 만화에 등장하지 않는 기술과 전투씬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어렵지만 재밌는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솔직히 우노하나와 켄파치의 무관대전에서 우노하나의 만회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5번대 대장임에도 광탈한 히라코 신지의 분량이라든지 덩달아 바이저드의 활약, 하리벨과 유하바의 전투씬, 주시로의 만회 등 추가적으로 공개되면 좋을 기술이나 전투씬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이 최근 나온 뉴스 중 가장 반가운 뉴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미 올해 초 이시다 우류와 이시다 소켄의 과거 스토리를 애니메이션에 추가할 수 있다고 발표하여 천년혈전에서 퀸시인 이시다의 비중과 개연성을 높여줄 것으로 큰 기대를 모았었습니다. 10월부터 애니메이션 방영이 시작되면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10월까지 기다리기에 지루하지 않도록 조만간 PV 2탄 공개가 남아있습니다. 아직도 정확한 날짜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여러가지 소문과 추측이 돌고 있습니다. 퀸시 위주의 PV일 것이다. 아이젠이 나와주어야 한다. 7월 23일 브레이브 소울즈 7주년에 맞춰 공개될 것이다. 7월 15일 이치고의 생일에 공개될 것이다. 블리치 첫 연재일인 2001년 8월에 맞춰 8월에 공개될 것이다. 8월은 원피스 극장판 개봉이라 안된다. 등등. 그런데 7월 1일부터 4일에 열리는 미국의 애니메이션 엑스포 2022에서 블리치 천년혈전이라는 팀으로 루키아, 바쿠야, 렌지의 미국 성우가 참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날 지난 영상에서 천년혈전 애니메이션 라이센스 경쟁 중이라고 소개드렸던 크런키롤도 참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곳에서 크런키롤이 스트리밍하는 모든 애니메이션에 대한 최신 정보를 직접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천년혈전 애니메이션 PV 2탄 공개까지는 아니더라도 블리치 관련 소식이 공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여론이 돌고 있습니다. 물론 작은 소식이라도 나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찌되었던 크런키롤에서 블리치 소식이 나오냐 안 나오냐는 디즈니 플러스의 입찰이 빠달이 났냐 아니냐에 대한 여부와 직결되는데요. 디즈니 플러스는 과거 영화 로키를 스트리밍하면서 홍보물로 아이젠을 갖다 썼었던 전적이 공개되며 블리치에 대한 애정이 이때부터가 아니었냐는 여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블리치 애니메이션에 대한 라이센스는 크런치롤이 블리치 전편 366편을 스트리밍 중이고 넷플릭스는 초중반까지, 디즈니 플러스는 아직 라이센스가 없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과연 유찰될 수 있을까요? Q&A입니다. 애니메이션 방영이 시작될 때 블리치 소울 이그니션의 차기작 게임이 나올 예정은 없나요? 모바일 말고 콘솔 게임이요. 담당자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은데. 이 소식이 나오자 많은 팬들의 희망사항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천년혈전을 배경으로 한 첫 게임이 될 것이며 유아바와 슈테른히터들을 비롯한 수많은 새로운 퀸시 캐릭터들과 풀브링과 겉절이들까지 등장할 수 있고 혹은 소설판 인물들까지 등장하거나 게임의 에필로그에서 지옥이 나오며 옥이명명편과 연결된다는 등 벌써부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연재 10주년을 맞아 출시되었던 플레이스테이션 3 콘솔 게임 블리치 소울 이그니션, 최초로 한국어 버전도 출시되었을 정도로 대대적으로 흥행하였지만 이후 풀브링 편이라는 악재로 흥행 부진을 겪고 지속적으로 나오던 게임과 더불어 극장판까지 모두 다 멈춰버렸습니다. 심지어 애니메이션 제작마저 풀브링 편에서 중단해버리는 불상사까지 일어나는 역사적 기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의 천년혈전 애니메이션의 미완성을 재도약의 발판으로 삼아 다시금 블리치가 10년 만에 화제가 되고 있으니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결국 담당자의 지나가는 이야기를 통해 콘솔 게임 출시 소식까지 공개된 상황. 7월 출시 예정이고 PS5로 예측되며 애니메이션에 대한 큰 기대와 함께 게임에 대한 반응도 꽤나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치고의 마네가 메달리온에 의해 뺏기지 않은 건 호로의 힘이 섞여 있었기 때문인가요? 응. 천년혈전 초반부 이 떡밥을 시작으로 이치고의 탄생설화인 이신과 마사키의 과거 스토리부터 영왕궁에서 쌍검을 얻는 순간까지를 이어준 대목인데, 이 정도는 이미 우리 블리치 팬들이 적당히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었지만 오피셜로 이렇게 답변이 나와주니 확실히 퀸시의 카운터는 호로라는 점을 짚고 넘어갈 만한 답변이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만화들의 작가와 편집자들이 그들의 기술과 조언, 비밀을 담은 책을 발간한다고 하는데요. 출시일은 2022년 9월 18일로 예정되어 있고 가격은 약 17달러, 한화로 약 2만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공개된 참여 작가로는 원피스의 오다 에이치로, 블리치의 쿠보 타이토, 식극의 소마, 약속의 네버랜드, 암살교실, 나이아 등의 작가 등입니다. 완결된 지 10년이 넘은 블리치의 위상이 어찌 요즘 더 괜찮아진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나보다 튀지마 용학생이라는 만화를 연재 중인 유즈리야 켄타가 결혼 선물로 만화 작가 선배님들의 축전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중에 눈에 띄는 것이 있길래 가져왔습니다. 천년혈전 애니화로 핫한 쿠보의 그림입니다. 이치고와 오리히메로 보이며 천년혈전 초반쯤이 아닐까 싶은데요. 전해드릴 소식이 조금 더 남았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